예, 이곳은 1500평짜리 참깨 심을 밭입니다. 원래 볼록한 밭을 덤프트럭을 이용해서 모두 파내려 가지고 지금 평지밭을 만들어 놨어요. 이게 새 흙이라 현재 거름기가 하나도 없어 가지고 지금 여기다 특수 처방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지금 이거 유기질 비료를 지금 여기다가 15포를 넣었어요. 그리고 석회 고토 비료를 50포를 넣습니다. 50포를 넣으니까 1톤이죠. 1톤 120kg. 1톤하고 300kg죠. 1300kg를 비료 살포기 이것을 이용해 가지고 매어날름에서 뿌렸습니다. 지금 뻑적지근하네요. 지금 마지막 한 번 남았습니다. 빈 포대는 이렇게 모아서 또 처리를 별도로 하죠. 밭 상태를 볼까요? 이 정도입니다. 아주 굉장히 많이 뿌렸습니다. 참깨는 그 비료를 별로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석회 성분이죠. 규산하고 석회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참깨 농사 한번 멋지게 지어볼랍니다. 바닥이 넓죠? 여기인데 어쩌면 참깨는 많이 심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장마철에 수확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칫하면은 비를 맞춰 가지고 잘 여물었어도 낭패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오늘 10시부터 해가지고 지금 오후 7시가 다 돼갑니다. 마지막으로 다 해놓고 비 소식이 있어요. 비 살짝 맞춰가지고 로타리 한번 다 로타리 치고 그 다음에 두둑을 만들고 종자 파종을 한 다음에 비닐 피복을 하는 그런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게 마사라 여긴 돌이 하나도 없어요. 밭은 좋은데 문제는 이제 가뭄을 많이 탈 것 같아요. 그리고 거름기가 없어서 약간 걱정입니다. 이 참깨는 또 비료를 너무 많이 하면 또 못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애매합니다. 비가 오려고 하는지 지금 주변이 어둡죠? 해가 진 탓도 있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증평 뒷산이죠. 두타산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합니다. 농업인들은 쉴 새가 없어요. 오늘 어버이날이기도 하지만 쉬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거 한 번 더 뿌리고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료 뿌리는 모습은 원래 본인은 힘들고 보는 분들은 식상하죠. 그래서 비료 뿌리는 모습은 뭐 흔한 장면이라 영상에서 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다 하셨던 거잖아요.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트랙터에다 연결해 가지고 대량으로 할 경우는 그렇고, 또 바구니를 이용해서 손으로 뿌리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이제 비료 살포기를 이용해서 뿌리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이것이 비료 바구니입니다. 텃밭이나 주말 농장 같은 경우 이제 소규모로 할 경우는 여기다 담아서 하지요. 손으로 뿌리는 거. 이게 비료 바구니예요. 농자재상에서 판매를 합니다. 이걸로 하지 않고 양이 좀 많은 편이라 나는 여기 비료 살포기로 했습니다. 이걸 뿌리고 난 다음에 트랙터로 2차 로타리 작업을 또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